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2월 12일 목요일 오후 1시 3분 지나가고 있죠. 자, 어제 알트코인 시장 개미털기 마치고 나서 다시금 반등 보여주면서 정말 뜨거운 분위기 이어가고 있는 시장이죠. 자, 오늘도 각설하고 먼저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도록 할게요. 자, 날짜 잘 보시면요. 12월 11일 12 25%, 그리고 폴리메시 13%, 아크 14%, 아카시 네트워크 25%, 비트코인 SV 20%, 블라스트 단기 2차 13%, 이뮤터블 X도 마찬가지로 단기 2차 14%, 그리고 스트라티스 1차로 9%까지. 정말 남들 패닉 셀 하면서 우왕좌왕 할 때 저희는 차분히 저점 매수를 통해서 챙겨간 수익들이. 자, 이거 이외에도 자, 11월 단 한 달 동안 정말 솔라를 시작으로 이뮤터블 X까지 1003%나 되는 수익률 챙겼습니다. 정말 투명하게 다 공개해드렸고 영상에서도 다 오픈해드렸어요. 그래서 1000%가 넘는 말도 안 되는 대수익률 기록했습니다. 11월에 수익 챙겨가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쏠 종목들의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여러분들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제가 하락장 아니고 조정장이다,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찬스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혼자 투자하시다가 패닉 셀 하신 분들, 아니면 지금도 공포에 떨면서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 전부 정보방 입장하셔서 정확한 타점과 정확한 대응법, 무료니까 무료일 때 여러분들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하세요. 11월에 입장하신 분들처럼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 말도 안 되게 달라질 겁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빠르게 들어와서 오늘의 단기 종목 뭘로 갖고 왔냐, 바로 빅타임이에요. 자, 빅타임 현재 자리에서부터 추가 상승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짧은 영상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우선 빅타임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9월에 상장 이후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정말 완벽하고 예쁜 parallel 채널이 형성됐어요. 자, 이 채널의 하단선 지지 그리고 상단선 저항을 반복적으로 터치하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게 되어 있는데, 현재 빅타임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등락을 반복하면서 꾸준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만 보더라도 이 채널의 하단선 지지에 터치했으니 당연히 채널 상단을 향해서, 즉 이 저항을 터치하기 위해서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간단하게 비유하자면 여러분들 레슬링 로프를 생각하시면 돼요. 아래쪽 레슬링 로프에 튕겨져서 반대쪽으로 튀어 올라간 그림 상상하시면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상승 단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5일선, 21선, 61선 단기 이동평균선은 꺾여 내려왔지만 그래도 여전히 뭐다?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이 고르게 유지 중이에요. 이렇게 배열이 저항 맞고 떨어지면서 단기 이동평균선이 데드 크로스가 이어졌으면 더 빠졌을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이 깨졌을 수도 있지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단선 지지 맞고 다시 이동평균선들이 유지 중이라는 것 자체가 아직 상승 의지가 너무나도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다시 여기에 더해서 채널 하단선 지지, 60일 이동평균선 지지 동시에 겹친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견고한 바닥, 즉 지지가 강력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맞고 떨어지는 것처럼 딛고 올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빼놓고 볼 수 없는 우리 거래량. 자, 12월 3, 4일 급등이 시작된 지 이틀 동안이나 대량 매집된 거래량 보세요. 양봉 거래량 정말 찐상승이 나오고 조정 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죠. 뭐죠? 세력들이 아직도 차익 실현을 하지 않은 상황임이 분명하고, 가격을 계속해서 우상향시키기 위해 필연적으로 필요한 전형적인 뭐죠? 개미털기가 이뤄졌다. 주말에 매수하신 분들 마이너스 20%가 넘게 찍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못 버티고 전부 다 나갔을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요. 개미털기가 끝난 지금 이 모든 근거를 바탕으로 매수해 두시면 단기적으로 채널 중단부까지 한 25%, 그리고 채널 상단부까지 보셔도 60%에 달하는 엄청난 단기 대폭등 수익 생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역대급 기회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다른 개미들처럼 가격이 급등할 때 불나방처럼 올라탄 게 아니라 가격이 하락해서 개미들이 관심 없을 때 세력들의 템포에 맞춰서 미리미리 매집해둬야 단기간에 20%, 30%가 넘는 폭등 수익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요, 이렇게 급등 나오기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100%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해보시고요. 금전 요구 일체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계좌가 얼마나 불어날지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 2025년이 되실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 빅타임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